마음은 곱게 지니고 외모는 부드럽게 가져라. 마음속은 도리에 따라서 바르고 곱게 굽히지 않으나 바깥면은 세상에 맞게 온유하고 공손한 태도로 대한다. 상대가 어린아이처럼 어리고 유치한 행동을 한다면 가르치는 쪽도 역시 어리고 유치한 태도로 대해야 한다. 이익으로 맺어진 관계는 급박하고 공공하며 재앙이 닥칠 때 서로 버리는데 하늘이 맺어준 관계는 급박하고 공공하며 재앙이 닥치면 서로 거두어준다. 천지는 더할 나위 없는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으나 말이 없고 사계절은 밝은 복도를 가지고 있으나 따지지 않고 만물은 생성의 이치를 지니고 있으나 설명하지 않는다. 산은 낮은 것을 다 포개 놓아서 높게 되었고 강은 도랑물을 다 받아들여서 넓어졌다. 어질게 살면서도 스스로 어질다는 마음을 버리면 어디 간들 사랑받지 않으리요. 면전에서 칭찬하기를 좋아하는 자는 등 뒤에서 욕도 잘한다. 순수하지 않거나 성실하지 못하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가 없다. 도를 알기는 쉬워도 말하지 않게 되고 어렵다. 알면서 말하지 않는 것은 자연을 따르기 때문이다. 물이 깊지 않으면 큰 배를 띄울 수가 없다. 아침 버섯은 그믐과 초하루를 알지 못하고 스르라미는 가을을 알지 못한다. 장님은 무늬의 아름다움이 보이지 않고 귀목걸이는 악기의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 어찌 형체에만 장님과 귀목걸이가 있겠는가. 사람이 배우지 않으면 재주 없이 하늘에 오르는 것과 같고 배워서 멀리 알면 좋은 구름을 헤치고 푸른 하늘을 보는 것과 같으며 높은 산에 올라 사방 바다를 바라보는 것과 같다. 훌륭한 지혜는 한가롭고 너그러우나 세속적인 하잘것없는 장대는 사소한 일을 따지려 한다. 훌륭한 말은 담담하나 세속적인 쓸데없는 잔말은 이러쿵저러쿵 시끄럽다. 삶이 있으면 죽음이 있고 죽음이 있으니 삶도 있다. 옳은 것이 있으므로 옳지 않은 것이 있고 옳지 않은 것이 있으므로 옳은 것이 있다. 죽음을 미워하고 싫어하는 것은 오랫동안 객지를 방랑하다가 집으로 돌아가는 것을 잊어버리는 것과 같다. 빈 방에는 하얀 기운이 있어서 거기에는 반드시 좋은 징조가 절로 깃든다. 시작할 때에는 단순했던 일이 마칠 때에는 반드시 큰 일이 되고 만다. 일이 잘 이루어지려면 오랜 시일이 걸리고 일이 한번 잘못되면 쉽사리 고칠 수 없다. 세속인은 모두 자기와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을 좋아하고 자기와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을 싫어한다. 자식이 많으면 걱정거리가 많고 부자가 되면 일이 많아 번거롭고 오래 살면 욕된 일이 많다. 자신의 어리석음을 아는 자는 크게 어리석은 것이 아니며 자신의 미혹을 아는 자는 크게 미혹된 것은 아니다. 크게 미혹된 자는 평생 깨닫지 못하고 크게 어리석은 자는 평생 영명해지지 못한다. 지극한 말이 세상에 나타나지 않는 것은 속된 말이 득세하기 때문이다. 마음을 비우면 고요해지고 고요하면 변화를 얻고 변화를 얻으면 모든 것을 얻는다. 보통 사람들은 이익을 중시하고 청렴한 선비는 명예를 중시하고 어진 선비는 뜻을 숭상하고 성인의 정성을 귀히 여긴다. 우물 안개구리에게 바다를 말해주어도 모르는 것은 사는 것이 매여 있기 때문이고 여름 벌레에게 얼음에 대하여 이야기해 주어도 모르는 것은 그때에 매여 있기 때문이다. 여러 작은 패배가 있음으로써 큰 승리를 거둘 수 있다. 지극한 즐거움이란 즐거움이 없는 것이고 지극한 명예란 명예가 없는 것이다. 작은 주머니에는 큰 것은 넣을 수가 없다. 짧은 두레박줄로는 깊은 우물의 물을 더 올릴 수가 없다. 삶이 떼어남을 물리칠 수 없듯이 삶이 더 남음 또한 멈출 수 없다. 곧은 나무는 먼저 베어지고 물맛이 좋은 우물은 먼저 마른다. 차가운 닭은 고니의 알을 부화시키지 못한다. 잘 짖는다고 훌륭한 개라고 할 수 없듯이 사람도 말을 잘한다고 해서 현인이라고 할 수 없다. 하늘은 만물을 덮을 수 있지만 실을 수는 없고 땅은 만물을 시들 수는 있지만 덮을 수는 없다. 대도는 모든 것을 포용하지만 그것을 말로 표현할 수는 없다. 탐욕스러운 자는 재산이 쌓이지 않으면 근심하며 교만한 사람은 권세가 늘어나지 않으면 슬퍼한다. 우리는 무엇 때문에 사는가, 무엇을 위해서 공부하고 무엇 때문에 열심히 일을 하는가, 좀 더 풍요롭게 살기 위해서, 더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조금 더 잘 살기 위해서 살려고 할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모두 죽는다. 불편하지만 사실이다. 삶은 한정되어 있으며 그래서 우리는 하루, 한 달, 1년을 잘 살아내야 한다. 잘 산다는 것에 대해 말했다. 인생에서 잘 산다는 건 잘 놀다 가는 것이다. 여기서 잘 논다는 것 완전한 자유를 의미한다. 자유로운 것은 내가 가진 것 또는 명예, 인기 등 다양한 욕망으로부터의 자유로움을 말한다. 인간 만사 새옹지마, 인간 세상이 응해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 앞에 벌어지는 결과만을 가지고 너무 연연해하지 말아라. 나에게 일어나는 일들에 이리저리 휘둘리지 않고 나 자신으로 온전히 살아야 한다. 또한 우리가 생각하는 고정관념, 사상, 생각들로부터 영향을 받지 않는 자신이 되어야 한다. 하지만 자유로움을 얻는 게 쉽지만은 않다. 욕망이나 집착, 타인의 평가 등으로 자신을 잃을 정도로 집착해서 벗어나지 못한다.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 스스로 노력할 때, 긍정할 때 비로소 인생에서 자유를 가질 수 있다. 올바른 사람은 타고난 참 모습을 잃지 않는다. 힘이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을 존경하지 마라. 대신 그가 그 힘을 어떻게 사용하는가를 보고 판단하라. 진정으로 어리석기를 원한다면 당신이 지금 가진 지식에 만족하면 된다. 사회 속에서 살아감으로 인해서 우리는 우리의 존재를 복잡하게 만들고 스스로 혼란스럽게 하여 우리가 아닌 것에 집착하게 함으로써 우리가 진정 누구인지를 잊게 만든다. 진정한 행복이란 행복을 추구하지 않는 것이다. 당신이 행복을 찾는 것을 멈추지 않는 한 당신은 절대 행복해질 수 없을 것이다. 궁극의 행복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다. 삶의 몸부림을 치지 마라. 이 세상과 자연스럽게 흘러가다 보면 이 세상의 신비한 무엇인가에 동화되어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우물 안의 개구리는 바다를 상상조차 할 수 없을 것이다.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자연스럽게 흘러가라. 그리고 그를 통해 자신의 마음을 자유롭게 하라. 완벽한 사람은 자신의 마음을 거울처럼 사용한다. 그러기에 마음속에 아무것도 잡고 있지 않으며 아무런 후회도 없으며 받기는 하지만 받을 것을 움켜쥐고 있지는 않을 것이다. 길이란 걸어가면서 만들어지는 것이다. 현명한 사람은 온 천하를 다스리는 것보다 먼 산기슭에 앉아있는 것이 더 나은 삶이란 것을 알고 있다. 자신의 어리석음을 아는 사람은 진정으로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다. 모든 사람들이 쓸모가 있는 것에 쓰임은 알지만 쓸모가 없는 것에 쓰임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생명은 흙으로부터 나오고 다시 흙으로 돌아간다. 우물에만 사는 개구리와 바다에 대해서 논할 수 없고 여름에만 사는 벌레와 얼음에 대해서 논할 수 없는 것이다. 보상과 처벌은 가장 낮은 형태의 교육 방법이다. 무시해야 할 것은 무시하지 않고 무시하지 말아야 할 것을 무시하는 것이 바로 무식이다.